오늘은 이더리움의 시황과 기술적 흐름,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주목할 만한 변곡점에 도달해 있는 만큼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영상 상단에 안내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문자 문의 주시면 개별적인 진입 타점과 손절가, 목표가 등 보다 구체적인 전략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이더리움의 최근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은 업비트 기준 약 오백이십구만 원에 거래되고 있으며 전일 대비 약 이 점 팔칠 퍼센트 상승한 흐름입니다. 어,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와 함께 단기 반등 흐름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이죠. 특히 저점 대비 반등폭이 사십만 원 이상 벌어지며 매수 심리가 살아나고 있는 국면입니다. 어, 기술적으로 보면은 십일월 초 급락 후 오백만 원 초반에서 지지를 확인한 뒤 다시금 상승 전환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거래량 역시 반등 구간에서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어 단기 매수세 유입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후 이전 저점이었던 사백칠십만 원 선에서의 강한 반발 매수세와 현재 오백삼십만 원 전후에서의 박스권 횡보는 이더리움이 중기 바닥 다지기를 시도하고 있다는 근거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의 장기 차트를 보면은 칠월부터 본격적인 상승 흐름을 보였고 팔월 중순부터는 고점에서 다소 횡보하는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아, 이후 시월 중순까지 강한 반등을 보이다가 다시 십일월 초 조정을 받으며 최근 저점을 형성했죠. 현재 위치는 시월 말 급락 전 지지 구간과 유사한 가격대입니다. 따라서 이 구간에서의 반등 여부는 향후 추세 전환의 중요한 분기점이 될 수 있습니다. 예, 볼린저 밴드 기준으로는 현재 중심선 회복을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예, 중심선 위로 안착하게 된다면 상단 밴드를 향한 추가 상승 여지도 충분합니다. 다만 아직까지는 거래량이 완전히 터진 것은 아니기 때문에 확실한 추세 전환 시그널은 아니며 관망 또는 분할 접근이 유리한 자리라고 판단됩니다. 엠에이씨디 역시 바닥권에서 데드크로스 이후 재반등 시도를 하고 있으며 신호선과의 간격이 좁혀지는 흐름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만약 엠에이씨디가 골든크로스를 만들어낸다면 이더리움의 단기 상승 가능성은 한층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알에스아이 지표 역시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하며 현재는 오십 선을 회복 시도 중입니다. 이 지표들이 동시에 전환 신호를 보여준다면 보다 공격적인 매수 진입도 고려해볼 수 있습니다. 이더리움이 지지를 받고 있는 오백만 원 초반대는 지난 팔월 말과 구월 초 그리고 십일월 초반에 강하게 반등이 나온 자리입니다. 해당 구간이 다시 한번 강한 매수세에 의해 방어된다면 향후 오백오십만 원 돌파 후 오백팔십만 원대까지의 상승 랠리도 충분히 기대해볼 수 있죠. 다만 이탈 시엔 사백칠십만 원 부근의 지지력 여부도 중요하니 무리한 추격보다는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한편 최근 시장 전반에 훈풍을 불어넣고 있는 주요 재료도 있습니다. 이더리움ETF 승인 가능성 관련 루머가 재차 고개를 들고 있고 미국의 금리 동결 시그널이 계속 강화되면서 위험자산 선호 현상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더리움 레이어 투 생태계에서의 성장세가 긍정적으로 작용하면서 중장기 투자 심리는 꾸준히 유지되고 있습니다. 특히 코인베이스, 크라켄, 바이낸스 등 글로벌 거래소들 간 가격 차이가 거의 없다는 점은 글로벌 수요가 고르게 분포되어 있음을 시사하죠. 현재 이더리움은 지난 하락장에서의 심리적 저항선이었던 오백삼십만 원 부근에서 다소 정체된 모습을 보이고 있으나 이 구간을 완전히 돌파하게 된다면 기술적으로 오백육십만 원대 그리고 심리적 저항선인 육백만 원 부근까지도 열려있는 상태입니다.
특히 육백만 원 돌파 시엔 수급이 폭발적으로 붙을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중기 투자자들에게는 주요 전환 타점으로도 해석될 수 있습니다. 또한 연말을 앞두고 기관 수요 증가, 디파이 시장 활성화, 스테이킹 수익률 증가 등의 호재도 겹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최근 on-chain 데이터에서도 신규 지갑 수와 일일 활성 사용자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점은 실사용 확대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스마트 contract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프로젝트들이 다시금 부상하고 있고 이에 따른 네트워크 수수료 증가 역시 긍정적인 시그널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 오늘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닌 여러분의 투자 패러다임을 바꿔줄 실질적인 기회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급등 종목을 실시간으로 포착하고 싶으셨던 분들, 그리고 한 발 앞선 전략적인 매매를 원하셨던 분들께 매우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바로 지금 여러분의 스마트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강력한 급등 알림 시스템을 통해 내일의 급등 유망 종목과 실시간 매매 전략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예, 번호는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투자 성공을 함께 설계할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수많은 코인 투자자분들을 만나왔습니다. 그리고 그중 절반 이상은 공통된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언제 진입해야 할지 모르겠다. 어, 뉴스를 보고 매수했는데 이미 고점이다. 빠르게 대응하고 싶은데 정보가 너무 늦게 들어온다. 이 문제의 핵심은 바로 정보의 시차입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급등 시그널을 포착하고 전략적으로 진입 청산할 수 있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어, 단순히 유튜브에서 정보만 보고 투자하기엔 이미 늦었고요. 실시간 대응 없이는 시장의 흐름을 따라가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실시간 급등 알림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크게 세 가지 채널로 운영됩니다. 첫 번째, 카카오톡 채널입니다. 카카오톡 아이디 씨오아이엔 육육일일로 하루 한 번 이상 급등 예상 종목 타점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스마트폰 카톡 알림으로 전략적으로 진입할 수 있는 종목을 실시간으로 전달드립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놓치지 않고 투자 기회를 잡을 수 있죠. 두 번째, 텔레그램 실시간 채널입니다. 예, 텔레그램에서도 씨오아이엔 육육일일 채널을 운영 중이며 에이아이 분석으로 필터링된 급등 시그널 종목을 텔레그램을 통해 즉시 전송합니다. 어, 특히 텔레그램 구독자 전용 급등 전략 콘텐츠도 별도로 제공되며 보다 빠르고 디테일한 매매 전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바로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 안내드리는 문자 서비스입니다. 휴대폰 문자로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내일 급등 예측 종목, 에이아이 전략 분석, 시장 리포트, 진입 타점을 포함한 전반적인 매매 시나리오가 매일 정리되어 발송됩니다. 단순히 급등 종목 하나만 알려주는 수준이 아닙니다. 저희는 다음과 같은 분석과 전략을 제공합니다. 에이아이가 선별한 당일 익일 강세, 예상 종목 개별 종목에 대한 진입 타점과 익절 타점 투자 심리 기반, 매수 매도 전략 시장, 전체 흐름에 따른 리스크 회피 전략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직관적인 분석 자료. 실제로 저희 채널을 통해 단 하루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낸 사례, 뉴스가 발표되기 전 이미 대응 완료된 전략 등 다양한 성공 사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물론 시장에는 항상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 리스크를 줄여주는 게 바로 정보의 힘입니다. 현재 운영 중인 채널은 구독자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실제 현업 투자자들 또한 활용 중입니다. 일부 종목은 유튜브나 트위터에 이슈가 되기도 전에 이미 매매가 종료된 경우도 있죠. 왜냐하면은 저희는 단순히 소문을 따라가는 채널이 아닌 소문이 돌기도 전에 진입하는 전략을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혹시 투자에 대해 다음과 같은 경험이 있다면 지금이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상승장인데 수익은 못 보고 있다. 항상 고점에서 따라 들어가 손실을 보고 있다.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할지 모르겠다. 실시간 대응을 못해 수익 기회를 자주 놓친다. 그렇다면 지금 바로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자 경보만 보내주세요. 더 이상 시장의 흐름에 휘둘리지 않고 직접 시장을 이끄는 투자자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이 시스템에 합류하시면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 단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급등 종목 정보 타이밍을 놓치지 않는 실시간 타점 분석, 체계적인 매수 매도 플랜 제공, 기초가 부족해도 따라할 수 있는 간결한 전략, 전문 트레이더들이 분석한 시나리오 제공, 하루 한 번 정리되는 전략 리포트 제공, 이 모든 서비스를 단순한 문자 하나로 받아볼 수 있습니다. 어, 부담 없고 간편하게 시작할 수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립니다. 단 한 종목만이라도 여러분께 성공적인 투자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 이후의 투자는 스스로 매매할 수 있는 안목이 생깁니다. 예, 우리는 여러분이 시장에서 독립적인 투자자가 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그 첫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지금 바로 문자 경보 보내시고 단 하루만이라도 전략적인 매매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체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